이 돈은 찾아낼 수는 있겠습니까?
뭐 당연히 찾는다고 봅니다. 불 거라고 봅니다. 이상민.
이 돈을 어디에 숨겨놨을까 지금?
사실 뭐 마늘밭에 파묻는 게 제일 안전해요.
혹시 태우지도 않았겠죠?
<laughs> 태우지 절대로 안 태우지.
아예 아까웠어.
네, 그리고 이거는 남이 눈이 두려우니까 어쨌든 밤에 가족들 혼자서 절대로 안 하거든요. 가족 도움을 받았을 거예요. 그럼 그 가족 조사하고 하면 나오죠.
근데 돈
그런데 조폭들도 또 굉장히 전문적인 그 범죄 단체들, 뭐 주가조작법이나 이런 경우도 그 현금이나 다 이런 거를 숨기고 싶은 경우가 많잖아요.
예.
근데 참 숨기기가 안 쉽습니다. 보통 이게 나와요. 주로 어디서 나오느냐? 범죄자들은 내연녀 집, <laughs> 내연녀의 뭐 남동생, 오빠 집, 주로 이런 데서 나오거든요.
예, 예. 예. 예.
그거는 그 당일날 지금 CCTV가 확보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지난 2월 달이니까 그 경찰 철수하고 바로 그날 밤에 옮겼을 가능성이 높아요. 어쨌든 만약에 그 무렵 아파트 CCTV 전부 다 확보가 된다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.
하여튼 돈 찾는 게 중요하다. 왜냐면 불법 자금은 찾아서 국고로 환수하고 국민을 위해서 써야 된다. 이런 생각이 들고.